안녕하세요. 진교수입니다. 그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영상 시작 전에 중요 전달사항 한 가지 있습니다. 그 이번에 오월 구일 날짜하고 오월 십삼일 어, 이 양 날짜에 실적 시즌에 맞춰서 대규모 수주 공시 나가는 두 개 기업 정확하게 오 일 동안만 매수가 들어갑니다. 어, 해당 날짜에 정확하게 수익 실현을 하기 때문에 좀 빠르게 진행이 될 거고요. 한 개 기업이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비엠 쓰리 이 퀄테스트 장비 대규모 수주 기업으로서 이번 실적 시즌에 맞춰서 천육백삼십삼억 원 수주 공시가 나가는 기업이 한 개가 들어갈 거고요. 두 번째가 인텔에 이제 이제 액침 냉각 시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액침 냉각 장비 납품 공시가 나가는 기업인데 이 두 개 기업을 요번에 매수를 들어갈 예정입니다. 수익률은 각각 칠십 퍼센트 그리고 사십 퍼센트 먹고 나올 예정이고요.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칠구공삼에 사구삼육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무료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까지 전부 다 무료로 요번에 특별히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진행해드리니까 문자 보내시면 되시고요. 오월 달에 진행되는 빠른 단기 급등 공시 종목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기 전에 문자 빠르게 보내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오월 달 요번에 시작하지 않습니까? 오늘 오월 일일입니다. 오늘 근로자의 날인데 제가 영상을 찍습니다. 그 치킨 어 이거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어 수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어 치킨 이거 쿠폰을 한 장씩 요번에 무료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사월 달에 워낙에 장이 힘들어가지고 막 갑자기 막 이스라엘하고 이란까지 막 전쟁까지 겹치면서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힘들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요번에 오월 달에는 좀 힘내서 하자는 의미로 어 이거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치킨 먹고 힘내셔가지고 오월 달도 같이 이렇게 한번 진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부터 HLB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저께죠. 이제 화요일 날까지 해서 일 점 육오 퍼센트 하방지선 정확하게 체크를 해드렸었잖아요. 팔만 육천삼백구십이 원 부분을 하방지선으로 잡고 가시면 된다. 그래서 여기에 가까이 오면 올수록 매수가를 늘리시면 되는데 역시나 그게 정확하게 절묘하게 맞아 떨어지면서 오비브이하고 거래량 보면은 알 수 있었던 거예요. 솔직히 그거는요, 여러분들. 그래서 상승폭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다시 한번 이제 십일만 원 선을 돌파를 하려고 어, 화요일 날에 이제 윗꼬리 크게 달면서 마감 처리가 되었습니다. 어저께 미국 시장장 조금 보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이게 상승 모멘텀이 나올 수 있는 수급 상황이 나왔고 오비브이도 올라갔기 때문에 어저께 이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사실 잘하신 겁니다. 이거는요. 근데 그래도 여러분들 어, 시장 자체는 항상 확인을 하면서 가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시장 한번 미국 시장 한번 딱 보고 그 다음에 HLB 좀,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치를 상회한 임금하고 이천이십이 년 이후 최악의 데이터를 기록한 시카고, 시카고 지역의 피엠아이로 인해서 연준이 금리를 더 오, 오랫동안 높게 유지할 것이라는 우려와 함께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증가하면서 채권금리는 상승했고요. 주식시장은 어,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카고 피엠아이 세부 사항을 살펴보면서 전체적으로 부진한 어, 데이터를 보여주었습니다. 지불 가격을 제외한 모든 항목이 신규 주문, 고용, 재고, 납품, 생산량, 주문감, 어, 주문 잔고 등 감소되고 위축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연준의 에프오엠씨 결과를 앞두고 발표된 미국의 인건비는 광범위한 지표에서 일 년 만에 가장 많이 상승을 했고요. 이 데이터는 임금 압박을 나타내고 수요일 금리를 이십 년 만에 어, 최고 수준으로 유지하면서 조만간 금리를 낮추지 않을 것이라는 베팅을 강화를 했습니다. 이러한 인식은 소비자 신뢰도 하락과 결합되어서 구월 이후에 최악의 한 달을 경험한 주식에 큰 부담을, 부담이 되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일 점 육 퍼센트 하락해서 일월 이후 최대폭으로 하락을 했고요. 아마존은 예상치를 뛰어넘는 실적을 발표한 뒤에 시간외 거래에서 어, 상승을 했습니다. 스타벅스는 삼 년 만에 처음으로 매출 감소를 기록을 했고요. 헬스케어 업종을 제외한 대부분 업종이 하락했고 에너지하고 경기 순환제, 테크 업종, 어, 경기와 경기에 민감한 업종들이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주요국 이티에프도 대부분 하락을 했고요. 최근 큰 폭으로 상승했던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추가 감원 소식이 전해짐에 따라서 에프에스디와 대한 중국에서의 승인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소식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어, 에버코어 아이에스아이는 중국에서 테슬라의 에프에스디가 최종 승인 받기 어려울 수도 있다면서 허가를 어, 받는다고 해도 중국 업체들과 경쟁으로 이용료 대폭 낮춰야 하기 때문에 수익이 크지 않을 것이라는 어, 가능성에 지적을 했습니다. 반면 기업들의 실적은 대체적으로 양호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그래서 일라이 릴리라는 기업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쓰리엠 등 대부분 예상 상회한 실적을 공개했고요. 특히나 에이엠디는 예상 상회한 실적을 발표했으나 약한 가이던스에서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 하락 중이며 엠에스시아이도 실적 발표의 시간에서 한 십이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음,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 나온 건데 수출 데이터 한번 좀 볼게요, 여러분들. 자동차 수출이 역대 최대치를 경신을 했습니다. 육십팔억 불. 대단합니다. 자동차. 자동차 쪽, 이차전지 쪽도 많이 보셔야 되고요. 지금 바이오 섹터도 잘 나갑니다. 반도체를 비롯한 디스플레이, 무선통신, 컴퓨터 등 아이티 품목 수출 증가도 모두 동시 플러스가 되었고요. 반도체 업황 텀만 봐도 앞으로 이, 삼 분기 이상은 우상향할 흐름입니다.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칠 퍼센트까지 간 상황이지만 수출 데이터는 계속 우상향해 준다면 환율 안정화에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국내 시장은 요 정도까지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겠지만 리보세라닙 승인 이제 오월 십육일 어, 보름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어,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주가는 결과치가 발표된 고 나면은 조금 조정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기대감에 의해서 반영이 많이 됐는데, 가장 주가가 레이저를 한번 쏠 때는 이 결과 발표가 나오기 직전 이, 한 오 일 정도 전부터 그게 레이저를 쏘기를 시작을 합니다. 근데 특히나 지금 HLB 같은 경우에는 뭐 근거 없이 대표가 승인이 난다라고 확정적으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근거가 있게 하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하방지선이 어딘지를 보고 전고점인 십이만 구천 원은 돌파할 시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해서 뭐로 먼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물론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시가총액은 이십사조 원 정도까지 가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리보세라닙이 매출액이 이조 원에서 사조 원 정도로 왔다 갔다 할 거고 영업이익 육천억 정도 하기 때문에 멀티플 사십 배를 때리면 이조 사, 이십사조 원 정도로 갑니다. 지금 한 십조 원 정도로 가고 있죠. 그러면 두 배 정도까지는 더 올라가야 된다는 건데, 근데 이거는 단기적인 상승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상승입니다. 그런데 단기적인 상승에서는 한 십오조 원 정도까지는 한번 쏠 수 있다라고까지 최대치까지 보고 있긴 했는데, 지금 사실은 여기에서 매수했을 때가 가장 현명한 판단이었죠. 그래서 여기에서 매수하실 때가 가장 좋은 거였는데, 여기에서 매수를 못했다 하신 분들은 이거 기회를 놓칠 수는 없기 때문에 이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여러분들. 얇은 봉이 두 번 나오고 윗꼬리를 다는 모멘텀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수급이 양봉으로 해가지고 가끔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비브이가 상승을 약간은 모멘텀을 보일 때가 있거든요. 이때는 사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매수하시기에 최적의 상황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얇은 봉 두 개가 나오고 이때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서 오비브이가 상승하면 핵심 물량이 조금 추가 매수가 들어왔다는 거고, 그때 윗꼬리를 달고 마감 처리가 됐으면은 여기 핵심도 상단을 돌파하는, 어, 나오는 그런 방향성이 나오는 게 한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근데 요번에 에이치엘비가 동일한 그런 패턴이 나왔고요. 수급 상황도 보시면은 외국인이 조금 에이치엘비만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다른 바이오 섹터는 거의 들어오지 않았었는데 에이치엘비만 유독 많이 들어왔어요. 어, 어저께죠. 기타 법인도 매수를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정확하게 좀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미국 시장이 밀리면은 조금 하락하면서 시작을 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오후장 들어서 다시 한번 들어 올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조금이라도 하락이 나오거나 그러시면은 바로 조금 매수가를 들어가시는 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월 십일까지는요, 여러분들 충분히 끌고 가셔서 레이저 한번 쏠 때 차익 실현 크게 하셔야 되니까 그때까지는 충분히 좀 가져가실 수 있는 모멘텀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은요, 주가 호흡기 구간은 어떻게 조바심 절제하자 뭐 이렇게 내용이 나왔는데요. 두 번째 뉴스가 그럽니다. 항암신약 선용하나 리보세라닙. 근데 세 번째 뉴스가 연구와 논문 열여덟 개가 쏟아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리보세라닙이 우리나라도 그리고 중국도 그 표준치료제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표준치료제로 들어간다고 하면은 이거는 지금 티센트리 사용한 걸 완전히 바꿔버린다는 거기 때문에 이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할 겁니다. 아직 우리나라 같은 경우 확정이 안 났고 중국 같은 경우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확정이 났다고 칩니다. 요번에 그래서 위암이랑 어 여러 그 여성분들 유방암까지도 전부 다 들어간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아무튼 간에 우리나라도 그럼 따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완전히 식품업체처럼 고정적인 매출과 영업이익이 나오는 모멘텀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금방 놓지 마시고 HLB 쭉 가져가시는 거를 적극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요번에 오월 십구일 날짜하고 오월 십삼일 약 날짜에 대규모 수주공시 나가는 두 개 기업 정확하게 오 일 동안만 매수가 들어갑니다. 말씀드렸듯이 어, 퀄테스트 장비 수주기업으로서 천육백삼십삼억 원입니다. 요번에 엔비디아가 에스케이하이닉스한테 어, 에이치비엠 생산 제품에 대해서 재테스트를 요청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하자 있는 제품들이 몇 개가 좀 나왔나 봐요. 근데 그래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불이 나게 퀄테스트 장비, 에이치비엠 테스트 장비를 재주문을 지금 넣고 있습니다. 그 중에 크게 수혜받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요. 어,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대비해서 칠십 퍼센트는 충분히 오르고도 남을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한 기업을 가져갈 거고, 두 번째로는 요번에 아시겠지만 옛날에 냉풍기나 냉각기 통해서 시스템을 기온을 낮췄습니다. 근데 이제는 액침 냉각이라고 해서 에, 자동차 치면 엔진 오일을 들어가는 건데 그게 액침 냉각으로 해서 아예 들어가가지고 기온을 낮춰버립니다. 이거에 대해서 인텔의 수주 공시 받는 기업이 한 개가 있는데 납품 공시죠. 이 기업을 사십 퍼센트 수익률 먹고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요번에 정확한 날짜에, 어, 매도하실 수 있게 처리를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어, 그 제가 프로젝트를 하나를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뭐 백억 만들기인데 이건 처음에 투자금 대비해서 이제, 어, 백억 만들기인 거고, 어, 투자금이 각각 다 다를 겁니다. 그러신데 그래도 수익률 한 칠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 가까이 요번에 조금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진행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업 하나하나 이렇게 분석해드린 거하고, 어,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 기업 하나하나 뭐 추적, 그리고 매도까지 다 관리 처리를 해드리는 프로젝트를 요번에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는데요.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칠구공삼 사구삼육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전부 다 입장을 시켜드릴 겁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카카오톡이나 그리고 그 관리 처리를 전부 다 정확하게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거 꼭 들어오셔가지고 관리 처리 받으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저희가 이제 <laughs> 이거를 제가 좀 솔직히 저도 사월 달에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힘을 내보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수익이라고 보내셔가지고 전부 다 기분 좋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받으셔가지고 오늘 휴일이니까 전부 다 좀 드시고 어, 내일부터 다시 시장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전부 다 제가 문자 보내시면 드릴 거니까 쿠폰으로 발송 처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HLB 매도하는 순간까지 관리 처리해드릴 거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